나왔습니다. 여기 요 사람, 요 사람, 안경 쓴 사람, 요 사람 사진 잘 기억해 주세요. 요 사람. 자, 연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한 폐렴이 이 전체 세계 네트워크를 하나로 통합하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고 있어요. 심지어 나사의 슈퍼컴퓨터가 우한 폐렴을 조사합니다. 우한 폐렴이라는 걸 놓고 요 그림을 보는 게 낫겠다. 우한 폐렴을 놓고 병원, 경찰서, 그 다음에 행정부, 나사, 그 다음에 각각 SNS, 그 다음에 각종 재단, 주커버그 재단이 됐던 그 빌 게이츠 재단이 됐던 이쪽 재단, 그리고 이걸 국가적으로 하나로 정보를 공유한 통합 시스템, 이런 것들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고. 우한 폐렴이라는 거를 관리하기 위해서. 이러면서 세계가 지금 하나로 뭉쳐지고 있다니까? 네, 이게 현재 현실이에요. 여러분 이거 막을 수 있다 생각하세요? 못 막아요. 나사가 해요. 이거 중요합니다. 나사가 우한 폐렴을 관리하기 위해서 나섰다. 왜? 여러분 우주를 하는 나사가 우한 폐렴을 어떻게 관리할 수 있어요? 가능하다 생각하세요? 자, 그리고 나사가 이렇게 우한 폐렴을 그러니까 글로벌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확장된 걸 막기 위해서 파트너십을 맺습니다. 누구랑? 민간 기업들과. 우한 폐렴을 통제하고 확산을 막기 위해서 나사가 개입됐다고 했어요. 슈퍼컴퓨터를 거기다 투입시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면서 그거를 민간 기업들과 제휴를 합니다. 이거까지는 팩트야. 그럼 어떻게 이걸 연결시켜 나가느냐가 이제 중요한 거예요. 자, 민간 기업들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 우한 폐렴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베리칩 같은 것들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옛날 때도 얘기했죠? 그 칩 같은 거 안 집어도 된다고. 문신만으로도 충분히 그거 가능하다고. 여러분 여기다가 QR코드 만들면 돼요. 여기다 하던 여기다 하던 제품처럼 QR코드만 있으면 돼요. 하이패스 원리랑 똑같아요. 이미 기술이 나왔어. 그리고 이렇게 오라라는 저 링, 여러분들의 건강을 너무 걱정해서 건강 체크를 실시간으로 해서 클라우드 서버에 계속 전송을 하는 시스템을 만들고 있어요. 아니요, 만들어졌어요. 제품도 나왔어요. 여러분들이 막 결사반대 하는데 여러분들이 스마트폰 여러분 스마트폰으로 단톡 그거 보내면서 여러분 김정민박사 오늘 방송에서 일루미나티에 찬성하는 베리칩 찬성을 했습니다. 우리는 정말 조심해야 되고 각성해야 됩니다. 이 메시지를 널리 알려주세요 하면서 스마트폰 써요. 그럼 이미 여러분들은 그 시스템 안에 들어와 있는 건데, 예?
이미 여러분들 그 시스템 안에 들어와 있는 거라니까. 이 스마트폰이 크니까 반지로 줄인 거예요. 사이즈를 소형화 시킨 겁니다. 이미 스마트폰 쓴다는 것 자체가 그 시스템 안에 들어와 있다는 증거예요. 이미 그렇게 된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시스템을 받아들였다는 걸 인정하라는 거예요. 하고 있으니까. 자, 생뚱맞게 전기자동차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2040년서부터 내연기차를 안 팔겠다는 정책이 슬슬 나옵니다. 그리고 2025년이라는 숫자들도 상당히 많이 나와요. 2025년이라는 게 있다고 했죠? 뭔지는 몰라도 전 세계가 2025년을 기점으로 해서 이 지구의 산업 구조서부터 모든 시스템을 통째로 뒤바꾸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앞으로 3년 뒤에는요, 우리가 여태까지 살았던 기존의 생활 방식을 버리고 완전히 다른 생활 방식으로 바꿔야 될 시기가 올 거라고요. 5년 남았어요. 5년. 5년 뒤가 되는 거예요. 완벽하게 내연기관차를 없애진 못하지만 지금 없애는 추세로 가는데 이 추세는 못 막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결국 내연차는 사라질 거라고 봐요. 자, 세계 자동차의 비중이 내연기관이 2030년까지 65%로 줄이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2018년 한국은 지금 전기차의 비율이 매우 미약하죠. 하지만 저 비율을 지금 올리려고 하는데 세계적으로 전기 자동차를 만드는 게 어쩌면 한국한테 유리할 수도 있어요. 왜냐? 전기 자동차의 가장 중요한 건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기술이 한국이 최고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항상 단점을 보면 됩니다. 내연기관의 단점은 이산화탄소, 질소화합물 배출. 쉽게 해서 뭐다? 이산화탄소 배출하고 공해가 생긴다. 하이브리드는 복잡하고 배터리 문제, 전기차, 수소차 비싸다, 충전 불편하다, 배터리 문제예요. 지금 전 세계가 왜 굳이 전기 자동차로 바꾸려 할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기존의 개념은 뭐죠? 이 전 세계에서 미국이 석유 패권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석유 패권을 장악하고 있으면서 석유 패권이 약해질 수 있는 전기 자동차 산업을 발전시킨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석유 패권을 장악한 미국이 석유 패권 이후에 미래 패권까지도 장악하기 위해서 전기 자동차, 전기 산업에 적극적이라는 거예요. 미국은 게으르지 않아. 미국의 강력함이 여기 있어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빌더버그 어젠다에서 트럼프 대통령하고 딱 하나 안 맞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환경이에요. 교토 프로토콜, 탄소 배출권에 대한 문제, 지구온난화, 이 부분은 트럼프 대통령하고 빌더버그가 안 맞는 단 한 개의 어젠다예요. 그 외 나머지 어젠다는 다 빌더버그랑 똑같아. 그러면 트럼프 대통령이 과연 환경 어젠다를 안 쓰냐? 아니요. 제 추측으로는 쓸 겁니다. 다만 지금 안 쓸 뿐이야. 지금의 UN 국제연합이 있기 전에는 국제연맹이라는 게 있었어요. 근데 미국이 국제연맹을 만들자고 아이디어를 제창하고 국제연맹 만들어 놓고 정작 미국은 국제연맹을 탈퇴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국제연합이 생깁니다. 국제연합이 생기면서 상임이사국이라는 게 생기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5개의 상임이사국이 유럽연합을 좌지우지하는 거죠. 처음에 국제연맹을 만들었을 땐 여러 나라가, 그러다 이사회, 아마 3차 세계대전이라고 하기 애매하지만 뭔가 중국하고의 어떤 큰 갈등이 끝나고 나면은 혹시 모르죠. 유엔도 사라질지. 그리고 진짜 이사회가 없는 미국이 주도하는 어떤 국제기구가 탄생할지 누구도 몰라요. 뭐 그걸 뭐 세계정부라 부르고 그렇게 볼 수 있는 거겠지. 그래서 이번에 그 교토 프로토콜 이후에 미국이 탈퇴했다고 해서 환경을 포기하지는 않을 겁니다. 저는 미국이 어떤 식으로 이걸 쓸 거라고 보느냐, 지금 당장 이 전 세계에서 하고 있는 교토 프로토콜 파리 회의는요, 미국이 불리해요. 누가 손해를 보느냐? 미국하고 중국이 손해를 보는 구조입니다. 왜? 미국하고 중국만 공해를 만들지 않으면 세계에서 공해를 만든 나라는 별로 없어요. 그러니 미국이 나온 거예요. 미국이 나오니까 중국도 안 하는 거지. 그래? 미국 안 하면 나도 안 해. 이런 식인 거예요. 근데 제가 왜 나중에 트럼프 대통령이 환경 쪽에 관심을 가질 거라고 보느냐? 미국이 미중 패권 경쟁에서 중국을 아작을 내버린 다음에 중국의 산업을 다 빼앗고 나면은 환경에 관심을 갖게 될 거라고 봅니다. 미국이 주도할 수 없는 환경 조직은 필요 없다예요. 지금의 국제 환경 조직은 중국이 주도합니다. 그린피스가 됐던 뭐가 됐던 다 중국의 돈을 받고 중국의 앞잡이 노릇을 한다고. WTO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협조 안 하는 거예요. 중국 때려잡고 국제기구를 미국의 입맛에 맞게 재편성할 거라고. 미국이, 저는 이거를 보면서 어떻게 할 것이라고 보느냐. 미국은 전기산업을 적극적으로 개발할 겁니다. 그리고 환경에 대한 문제를 적극적으로 개입하게 될 거예요. 미국이 지금 4차 산업을 끌어들입니다. 미국이 지금 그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제조업을 귀환시키고 있잖아요. 중국에 들어갔던 모든 미국의 제조업들을 전부 다 미국으로 거꾸로 가져 들어오고 있잖아요. 특혜를 준다면서. 근데 미국으로 들어가는 이 모든 제조업 산업들이 4차 산업화돼서 들어갑니다. 이 4차 산업혁명을 일으키면요, 대량의 실업자가 발생합니다. 대량의 실업자가 발생하는 거는요, 한국, 중국, 일본, 대만이에요.
그 외의 나라는 4차 산업혁명을 일으켜도 실업자가 안 생깁니다. 특히 미국 같은 나라는 실업이 안 생겨요. 제가 왜 안 생긴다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미국은 1970년대 이후에 일본이 경제 성장을 할 때 일본을 억제하기 위해서 미국이 갖고 있던 공장들을 한국으로 많이 이전시켰댔잖아요. 인건비 문제 때문에. 그래서 한국이 미국의 아웃소싱 업체화가 됐었다고. 물론 그러고 나서는 독자적으로 물건을 생산했는데 우리가 미국의 아웃소싱이 아닌 독자적으로 자동차를 만드는 회사가 된 다음부터는 주식의 지분을 미국이 가짐으로써 주식의 대주주로서 한국 제조업 그 회사를 뒤에서 간접 컨트롤하면서 이익을 먹으면서 일본 시장을 견제했다고. 일본을 견제해서 중국까지 키웠고 중국의 제조업을 육성시켰다고요. 가격 경쟁 때문에. 그랬는데 4차 산업혁명이 일어나게 되면은 미국이 생각했던 바로 그 부분, 인건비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따라서 굳이 해외에 공장이 있을 필요가 없어요, 이제는. 미국은 1970년대서부터 계속 공장이 없어졌기 때문에 미국의 실업률이 올라갔는데 이제는 공장이 미국으로 들어와도 되는 시기가 된 거예요. 따라서 우리나라 같은 나라가 4차 산업혁명을 일으키면요, 공장에서 일하는 노동자가 있잖아요. 근데 이 노동자를 자르면서 자동화를 시키는 거라고. 근데 미국은 애초에 제조업이 붕괴됐어요. 디트로이트 가보세요. 무슨 자동차 공장이 있어. GM이나 포드 같은 자동차가, 제너럴 일렉트로닉 전기회사가 지금 다 금융회사가 돼버렸잖아요. 제조회사가 아니라고 지금. 그래서 얘네들이 중국으로 갔던 나라를, 공장을 다시 가지고 올 때는 4차 산업화에서 오기 때문에 애초에 공장이 없어지면서 실업자가 돼 있었다고. 근데 이 사람들이 4차 산업 공장을 지으면서 다시 고용 창출이 되니까 미국은 손해보는 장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기존 제조 국가들이 받는 타격에 비해서 미국이 받는 타격은 덜해요. 제일 타격받는 나라 어떤 나라일까? 중국이에요. 중국은 4차 산업혁명에 정말 치명적인 타격을 받아요. 왜? 값싼 인건비로 사람 위주로 공장 시스템을 만들었는데 이걸 자동화시켜버리면 다 실업자 되는 건데 이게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은 이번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전 세계가 우한폐렴 때문에 경제가 스톱돼 있기 때문에 어느 나라도 편한 나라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가지고 미국이 뭐 어쩌고저쩌고요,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예? 내가 얘기했잖아요. 미국이 다른 나라보다 피해가 덜하다니까. 가장 힘든 나라는 중국이라고. 예. 자, 그래서 전기차로 전환되면 고용 한파 부를까? 네, 그렇겠지요. 이렇게 됨으로써 그동안 소위 공산주의자들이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노동자들 사이에 들어가서 분탕쳤던 것도 이번에 한 방에 해결될 거라고 봅니다. 이제는 노동자 하면은 스마트폰을 들고 있거나 키보드를 들고 있죠. 공부한 자들이 노동자가 되는 시대예요.
전교자 뭐 하라죠? 입시에 스트레스 받지 말고 너희들 편하게 쉬어. 편하게 쉬었죠? 그 전교자들 좋다고 헬렐레거렸던 젊은 애들 우리나라에 니들 다 실업자고 잉여 인류에 잉여 인류. 니들은 다 죽었어요. 스스로 자기 개발을 하고 공부한 자만 살아남는 거예요. 전기 자동차를 만드는데 이렇게 날아다니는 전기 자동차까지 만들려고 합니다. 보잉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잉. 보잉사가 뭐 만들죠? 비행기 만드는 회사. 비행기를 만드는데 핵심이 뭐다? 엔진. 과학기술이 좋아져서 비행기에 들어가는 이따만한 엔진을 자동차에 넣을 정도로 소형화해서 소형이면서 고성능을 발휘해서 엔진을 이미 미국은 만들었어요. 네, 놀랍죠? 이렇게 하늘을 나는 자동차 토요타가 또 나옵니다. 혼다, 현대 등등이 나오고 있어요. 2025년에 상용화를 하겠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뭔가 2025년에 맞춰져 있어요. 제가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어? 뭔가 2025년에 맞춰져 있네 하는 게 이런 얘기예요. 또 독일 마찬가지. 지금 2025년까지, 예? 2025년까지 UAM, 도시 항공 모빌리티. 그러니까 이제 서울시에서 고속도로로만 자동차가 달리는 게 아니라 하늘로도 다니는 자동차가 생기는 거예요. 옛날 그 뭐지? 스페이스 오디세이인가? 이 영화에 나왔던 그 시대가 지금 열리려고 하는데 일단 얘네들이 맞춰놓은 목표가 2025년이에요. 이게 중요해요. 해외의 유수한 자동차 기업이 다 하고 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UAM, 이 도심 항공 모빌리티라는 이 시스템을 구축하는데 있는 길리엄이라는 투자 회사는, 맞나? 길리엄이었나? 기포드란 이 투자 회사는 어디에도 투자를 하는 회사냐? 아마존과 스페이스 X에도 투자를 했고, 특히 스페이스 X는 2대 주주이기도 하다. 이게 뭘 의미하는가예요? 예? 여러분, 스페이스 X 뭐 하는 회사인지 아십니까? 우주개발. 그럼 아마존은 뭐 하는 회사예요? 아마존. 아마존도 우주개발하는 회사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뿅 하고 물음표가 생기는 거예요. 아니, 기포드라는 우주개발에 투자하는 투자회사가 UAM, 도심항공 모빌리티를 투자한다? 왜? 하나도 합니다. 다 해. 우리나라 대기업이 다 참여해 있어요. 자, 그 이제 배터리 동맹이.